누가 보면은, 어.
맨날 놀고 먹는 줄 알겠다. 지금 실제로 그래 하고 있다.
아빠 맨날
아빠 돈도 안 벌고 막 시리 막 먹고 조집이. 큰일 났다 이제.
돈 벌잖아.
벌면 만원 다 닦았어. 방가는 보내.
블록이 많네, 작업이.
네 집에 열심히 하시네. 3,000원. 이 제목이 뭔데?
나망했지.
나망했지. 인증사에 올리면 음료수 준단다. 올리라 빨리.
그냥 all 소주, all 맥주가
어?
인스타그램 하나 올리지.
하나 올리라. 맥주 한 병 서비스 받아 먹자. 우리야 한 병.
아니, 그 하나는 없어, 엄마.
안 짜게 해달라 했거든요. 아니, 드셔보세요. 싱겁게 해달라고 말을 했어요.
아니, 그 안 돼. 색깔 보면 안 돼.
맛있어, 먹어봐.
더 끓여보자. 뭐야. 이게 딱 맞네. 이게 딱 맞다.
멸치 많이 들었어.
뭐 봐봐.
안에 많다, 봐봐.
자, 한중에 떠먹어봐라. 다 익었다. 이거 뭐 다 익었지요?
아, 맛없으면은, 그냥,
엄청 맛있어. 먹어봐. 엄청 맛있어. 이 멸치,
뭐 보도 안 하고 뭐.
니 멸치 좋아하지? 또 손은 다 먹어.
아니, 내 걸 하지, 아니, 내가 맛없을 수도 있잖아. 아니, 그러니까.
아니, 밥은 어차피 또 시켜서 먹어야 된다, 이거.
밥은 공짜인데 뭐야,
밥 따서 먹어.
쌈 싸 먹네. 맛 괜찮다. 자, 근데 이게 뼈가 있어서 먹기는 좀 안 좋아요. 역시 봄내 멸치 쌈밥이 잘 된 이유가 있습니다. 이거는 1인분에 9,000원.
근데 그거 진짜 크잖아. 그 집은.
일본산.
아, 일본산이라서 크구나.
그래서 내장을 빼고. 이거는 국내산 맞지? 이건 국내산 맞죠? 국내산.
아, 그건 일본산에서 큰 거구나.
봄내 멸치 쌈밥은 미안하지만 일본산입니다. 그래도 뭐 수입을 못 되지 뭐. 방사능에 자신 치신 분들은 보세요. 믿거나 말거나.
봄내에서 연락 온다, 그건.
연락 주세요, 봄내. 그렇지. 엄청 비싼 것도 있어요. 자, 2인 6만원. 모둠에 멸치회, 아나고회, 꼼장어도 주고, 멸치찌개 주고.
근데 왜 먹는 거 안 찍었어?
뭐 맛은 뭐 똑같는데 뭐 말아주자. 안 먹어봐도 알겠지요, 전부 다. 맛이.
반찬도 보여줘.
깔치찌개 비슷한데 멸치를.
아빠 반찬 안 찍었어?
반은 다 찌겠다. 클리어. 니는 몇 점?
나는?
니 뭐 맛을 알겠나? 몇 점 빨리 말해.
다시 와보고 싶으면.
한 70점.
다시 먹고 싶구나.
82.
82?
오, 맛있네.
우와, 많이 주네.
처음 먹어보는데, 태어나서 처음 먹어.
태어나 처음 먹어보니까 막 점수 힘들어 주네. 아빠는 개인적으로 뼈가 있어서 78점. 끝. 안녕. 손 흔들어.